로고스 공동체의 이천이십오 년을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육 년 첫 성찬 예배를 준비하는 월요일 말씀 묵상, 갈라디아서 일 장 이 절과 삼 절. 나와 함께 있는 모든 믿음의 식구와 더불어 갈라디아에 있는 여러 교회에 이 편지를 씁니다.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빕니다. 아멘. 어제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예년과는 달리 마음에 울컥하는 것이 더 크게 느껴졌습니다. 팬데믹이 끝나갈 무렵 온라인 예배를 정리하고 현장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마음이었습니다. 그리고는 사 년 차를 맞이한 우리 공동체는 조금씩 조금씩 믿음의 가족이 되어가는 것을 많이 느꼈기 때문입니다. 앞으로 해를 거듭할수록 예수 믿는 것이 참 행복한 사람들, 또 세상 누가 보아도 당당하고 멋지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될 것을 기대하면서 이천이십오 년을 마무리해 봅니다. 바울은 갈라디아에 있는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믿음의 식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함께 밥을 먹고 함께 잠을 자고 더불어 사는 사람들을 식구라고 부르는데 그 앞에 믿음이라는 단어를 붙여놓았습니다. 우리는 믿음으로 살고 있으며 또 오늘까지 믿음으로 살았으며 또 내일도 믿음으로 살 것입니다. 이제 삼 일 남아있는 이천이십오 년을 믿음으로 마무리해 주십시오. 그리고 새해를 믿음의 식구들과 함께 시작하십시오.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모양입니다. 할렐루야.